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 합격생의 수시 전략 공개를 말씀드릴 서울대학교 응용생물화학부 이사학번 안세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먼저 드리면 저는 선정고등학교 과학중점학급을 내신 일 점 일구로 졸업을 하였고요. 현재는 서울대학교에 재학 중입니다. 여기 베이스학원, 베이스캠프 학원에서는 국어과 신몽선 선생님과 내신 일, 이, 삼 학년 국어를 같이 함께 하였습니다. 차례는 다음과 같은데요. 시간 관계상 일 번 내신 대비와 공부 방법은 중요한 내용만 짚고 간단하게 넘어갈 거니까 사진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질의응답 시간도 있으니까 많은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피피티 다 사진 촬영 괜찮으니까 사진 촬영 많이 해주세요. 저는 수학이랑 과학을 모든 과목을 이수를 했어요. 그리고 이따가 다 전체로 보여드리겠는데 수학에서 여기 개념 부분은 개념 원리로 저는 개념을 했고 센 정도의 난이도도 다 풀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과목별 어떻게 공부했는지 가져와 봤는데요. 얘네들도 시간 관계상 짧게 사진 찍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추천드릴 거는 방학 때 고전시가 공부해두면 좋을 거예요. 저희 선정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쌤들이 외부 지문으로 고전시가를 많이 출제하시는데 고전시가 처음 보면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방학 때 공부했던 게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수학, 과학, 영어인데 전 과학에서 특히 완자에서 나오는 기출픽이라는 문제집 추천드려요. 얘네들이 문제가 꽤 좋아가지고 한 두 번, 세 번 이상 푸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동아리 같은 경우에 저는 생명의학 토론 실험부를 갔습니다. 동아리 같은 경우에 실험, 협동, 리더십의 역량을 드러내기 좋다고 생각해요. 제가 진행한 토론이랑 실험입니다. 실제로 저희 동아리에서 제가 있는 동안에 했던 거예요. 많은 학생들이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동아리 부장, 차장 해야 될까요? 저는 그러면 장단점을 얘기를 해주는데 일단 장점이 뭐냐면 내 입맛대로 동아리를 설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생명공학 쪽에 지망이 있어요. 근데 내가 생명과학 동아리에 들어갔다. 근데 내가 부장이다. 그러면 생명과학 동아리에서 생명공학 쪽에 관련된 실험이나 그런 활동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내 생기부에 맞춰서 실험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치명적인 단점이 크게 하나 있어요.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겨요. 제가 실험 동아리다 보니까 제 친구가 부장이었거든요. 걔를 보니까 이제 예비 실험 같은 거 엄청 먼저 해야 되고 시간을 많이 써야 되는데 예비 실험 다 부장차장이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실험 같은 거 피피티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애들이랑 설명해주니까. 그 피피티도 만들어야 되고 보고서 양식도 만들어야 되고 보고서 수합도 해야 되고 준비물 같은 거 쌤들한테 다 이렇게 넘겨드려야 되고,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뺏겨요. 저는 참고로 부장 차장 안 했습니다. 저는 친구가 부장이었어서 옆에서 이런 실험 하자고 얘기하는 역할이었어요. <laughs> 자, 생기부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당부하는 사항을 몇 가지 가져와 봤어요. 일단 일 번으로 예비고 시기에는 적어도 내가 공학, 천문학, 교육학 이런 식으로 어떤 방향으로는 생기부를 꾸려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은데, 하나 당부사항이 또 있는 게 주의사항! 일 학년 때부터 너무 나 의사 할 거야, 의대 갈 거야 이렇게 적어놓으면은 나중에 성적이 안 나왔을 때 굉장히 곤란해지고 나중에 면접 준비할 때도 힘들 수 있어서 그거는 많이 고민을 해보셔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면접 답변용 도서를 하나 넣어둬야 합니다. 나중에 면접 준비할 때 입학사정관 교수님들께서 이제 삼 년 동안 어떤 책이 가장 인상이 깊었나, 내용과 느낀 점을 말해봐라, 이런 거를 우리는 생기부 안에서 들어간 책으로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면접관한테 말해도 될 만한 그런 수준의 책을, 그 다음에 진로와 관련된 거 하나 생각해가지고 생기부 안에 넣어두는 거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실험이나 설문조사 같은 주체적인 활동이 있는 것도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들께 가면은 생기부 받을 수 있어요. 이거를 직접 하나씩 분석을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어떤 부분이 딸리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리더십이 나는 좀 부족하다 하면은 내년에 계획을 세울 때 학급 임원을 하겠다 이런 계획도 생기겠죠. 그래서 이런 거 분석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탐구보고서 여러분 다 아시나요? 탐구보고서 살짝 소논문 같은 거에서 이름이 바뀐 거죠. 구성은 동기, 내용, 느낀 점. 얘네들이 어디 들어가냐? 세부능력 특기사항, 세특에 들어가요. 제가 실제로 삼 학년 동안 했을 때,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실제로 제가 이 주제로 탐구보고서, 탐구보고서를 냈고 제 세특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에요. 어떤 거냐면 물리학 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양자역학 관련으로 불확정성 원리가 실제 물투 교과 과정에 나와요. 이걸 가지고 양자 터널링이 어떻게 유전자 돌연변이를 만드나 이런 거에 대해 탐구를 해봤고요. 더 자세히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화학 원 같은 경우에는 탄소화합물 내용을 실제로 배우고 화학 구조와 관련해서 마약의 종류인 오피오이드 계열의 마약을 탐구해봤어요.
구성에 관련해서 더 자세히 한번 해볼까요? 탐구 동기 제가 어떻게 썼냐면요. 모르핀이랑 헤로인이랑 옥시코돈 얘네들이 다 오피오이드 계열 마약인데 이름이 다 다르죠. 그리고 얘네들 셋의 공통점이 다 아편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다 아편에서 나온 애들인데 왜 이름이 다르지? 이게 화학적으로 뭐가 있나? 라는 궁금증에서 시작을 했고요. 탐구 내용은 되게 많이 썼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예를 드려보자면 헤로인이 모르핀의 아세틸기라는 화학 구조를 첨가한 거거든요. 그거를 화학식이랑 구조식을 이렇게 연계해가지고 보고서를 썼어요. 그리고 느낀 점으로는 제가 어떤 걸 썼냐면요. 얘네들에 대해서는 제가 어려운 점, 어려웠던 점 그런 거를 썼어요. 왜냐면 얘네들이 결국은 마약이거든요. 그러면 조사했는데 막 쏟아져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가지고 굉장히 조사 과정에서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게 검색을 해도 자료가 많이 안 나왔다. 따라서 내가 이렇게 이 보고서를 쓰는 과정에서 끈기, 정보 탐색 능력, 정보 선별 능력을 키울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탐구 보고서에 대한 팁을 또 말씀을 드릴게요. 탐구 보고서 쓸 때 가장 힘든 거, 저는 주제랑 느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 주제 정하는 거 다들 쉽게 알고 계시는 거, 뭐 논문 같은 거 사이트에서 들어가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크게 도움이 되진 않았었어요. 논문들이 되게 어렵고 내용도 잘 힘들고 그래가지고 저는 어떤 방법이 있었냐, 아마 이런 거는 잘 못 들어보셨을 텐데 저는 수능 독서 지문을 참고했어요. 수능 독서 지문이 논문과는 조금 다른 성질을 띠고 있죠. 논문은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심오하고 깊게 연구한 교수님들이 쓰신 글이고, 이제 수능 독서 지문도 마찬가지로 그렇지만 이제 토-, 수능 독서의 본질은 내가 이 글을 읽고 이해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엄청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보면 이해할 수 있고 기승전결이 확실하게 있어요. 어떤 개념에 대해서 이 개념이 나온 배경, 그 다음에 아쉬웠던 점이나 발전 방향, 관련 학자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보고 뭐 주제를 정하거나 주제에서 어떤 내용을 넣을지 참고하기가 꽤 좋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동향을 찾아보는 것도 괜찮아요. 우리 유전자 가위, 크리스퍼 가위 아시죠? 얘네들이 여러 종류가 있어요. 우리가 평소에 잘 들어봤던 거는 크리스퍼 캐스 나인이라고 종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면접을 준비할 때 저도 유전자 가위를 써봐가지고, 아, 써본 게 아니라 그 세-, 생기부에 써가지고 얘네들의 현재 동향까지 전 봤어요. 그래서 얘네들의 현재 동향은 크리스퍼 캐스 나인 후에 크리스퍼 씨피에프 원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도 언급을 했었고요.
전 느낀 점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탐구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게 느낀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탐구 보고서를 썼을 때 느낀 점에 어, 이 탐구는 신기했다, 지식을 알았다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되냐? 저는 이렇게 썼어요. 실험이나 설문조사는 결과 분석, 오차, 그다음에 아쉬웠던 부분을 찾아봤고요. 이론조사는 배경 지식이나 다른 학문과 연계를 했어요. 예를 들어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 학년 때 물벼룩 심장박동 실험을 실제로 진행을 했는데 얘네들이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 호르몬이 심장박동수에 어떻게 변화를 주는가, 이거를 우리한테 할 수 없으니까 물벼룩에 실험을 한 내용이었는데 거기서 나는 이런 세 가지 오차 분석을 해봤다 이런 걸 느낀 점에 썼는데 그 세 가지 예를 들어서 이제 물벼룩의 심장박동수를 내가 내 눈으로 보고 시간도 내가 쟀으니까 사람이 해서 오차가 있을 수 있고요. 호르몬 외에 소음이나 외부 스트레스가 물벼룩에 자극을 줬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실험을 수천 번, 수만 번 할 수 없잖아요. 저도 실제로 다섯 번 정도 실험을 했는데 이 수가 일반화하기에 조금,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느낀 점을 썼고 실제로 저희 서울대 입학사정관 교수님들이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물벼룩 실험에 대해 얘기해달라. 이때 이 세 가지 오차 분석한 거 말씀드렸더니 굉장히 흡족해 하시는 느낌이었어요. 실제로 제 생활기록부 예시입니다. 저는 삼 년 동안 장기 기증과 장기 이식 분야에 되게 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일 학년 때 내가 이 분야에 어떻게 해서 내가 이 분야에 관심이 있었지? 이걸 도서로 나타냈고요. 이 도서에서 느낀 게 우리나라의 장기 기증 부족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구나. 공급이 되게 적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 이거를 이 학년 때 공학적, 생물학적, 사회적 다 이렇게 찾아본 거죠. 부족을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구나. 참고로 아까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이겁니다. 진로와 직업 아까 생기부 이거였어요. 삼 학년 때는 그래서 일, 이 학년 때 내가 이렇게 공부하고 알아본 걸 토대로 실제로 제가 설문조사도 하고요. 캠페인도 하고 장기 기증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주체적인 활동도 진행을 하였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하고 큐 앤 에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정시 파이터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수시로 가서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 이제 많은 선생님들께서도 말씀하시고 실제로 제 친구들 중에서도 수시 있고 정시 있을 텐데 많은 확률로, 높은 확률로 수시가 정시보다 한 번에 더 높은 대학을 잘 갈 확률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내신 조금 망했다고 그냥 갖다 버리지 말고 끝까지 잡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학생회보다 학급 임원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것도 제 개인적인 소견이지만 학생회랑 학급 임원 둘 다 리더십 역량 나타낼 수 있죠. 근데 학생회는 시간이 더 많이 써야 돼요, 시간을. 그리고 축제 기간이랑 시험 기간이 겹쳐요. 그러면 시험 공부를 할 때 축제 준비를 하느라 이게 시간이 뺏기기 때문에 학생회보다는 학급 임원을 하는 게 어떤가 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세 번째로 최저 준비 열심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새 최저 맞추기 어렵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실제로 최저에서 당락이 크게 갈리기 때문에 아무리 수시 친구들도 정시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큐 앤 에이 시작 전에 제가 삼 년 동안 가졌던 멘탈 관리, 마음가짐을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요. 제가 과중반을 나왔잖아요. 그래서 과학고를 가려다가 과중반으로 온 친구들, 그다음에 대치동이랑 목동에서 학원 다니다가 선정고 온 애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러면 걔네들은 정말 잘하는 친구죠. 저는 항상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내가 쟤를 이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 되게 기죽고 했었어요. 저는 여기 아실지 모르겠지만 증산중 나왔거든요. 그래서 은평구에서 공부하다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이제 시험 기간이 됐을 때 저는 이 친구를 이겨야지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 시험에서 내가 백 점 받고 하나도 안 틀리면 내가 일 등이고 내가 일 등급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 친구를 이겨, 이겨, 이겨야 되겠다 보다 항상 이 시험을 잘 보고 내가 라이벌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학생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입니다. 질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